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과 컴퓨터는 현대인의 필수품이 되었죠. 그만큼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이용할 경우도 많이 생겼죠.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연결하는 가장 간편하고 편리한 방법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블과 연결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아래쪽에 단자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케이블이 연결이 되게 되죠. 여기에 케이블을 꽂으시고요. 자, 그 다음 반대편에는 이렇게 USB 일반 단자가 있을 겁니다. 이 단자를 컴퓨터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지금 여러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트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PC도 동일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컴퓨터에서 탐색기를 여시게 되면 여기에 내 PC라고 있고요. 내 PC에 보시면 스마트폰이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스마트폰에서 USB device를 활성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스마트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개발자 옵션이라고 있어요. 자, 이 개발자 옵션이 나오지 않는 분들은 휴대전화 정보를 들어가신 다음 소프트웨어 정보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빌드 번호라고 있죠. 이 빌드 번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을 터치를 해줍니다. 자, 저는 이미 켜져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고 나오죠. 자, 그 다음 설정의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 개발자 옵션이 나오실 거예요. 자, 개발자 옵션으로 들어가신 다음 아래로 가시다 보면 USB 디버깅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체크되어 있죠? 자, 이걸 켜 주셔야지만 USB 단자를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연결을 했을 때 스마트폰이 PC에 뜨게 됩니다. 자, 지금 이 방법은 스마트폰을 일정의 저장 공간으로 생각을 해서 PC에서 그 저장 공간을 띄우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러면 PC에 이렇게 스마트폰이 뜨게 됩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을 더블 클릭해서 여시게 되면 스마트폰의 저장 공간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DCIM을 들어가시면 여기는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라든지 갤러리의 사진들이 전부 들어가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 document는 문서가 들어가 있는 폴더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스마트폰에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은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필요한 자료들을 이동을 할 수가 있죠. 만약 사진이나 동영상을 스마트폰으로 옮겨야 돼요. 그러면 PC에서 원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클릭 드래그해서 카메라 폴더 안에 넣어주시면 갤러리에서 해당 영상이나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카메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카메라 안에 있는 사진들이 전부 나오죠. 동영상도 있겠죠. 이 사진이나 동영상을 PC로 옮기고자 할 때는 그냥 클릭 드래그해서 바깥으로 빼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보통 스마트폰에 사진이 수백 장씩은 다 들어있으실 거예요. 자, 그거 찾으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죠. 여기서 검색에서 날짜를 입력하시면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023년 9월 18일 날 찍은 사진을 찾고자 합니다. 그러면 2023 0918 이렇게 입력만 해주시면 9월 18일 날 찍은 사진들이 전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좀 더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케이블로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 케이블을 반드시 데이터 케이블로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전원 케이블을 이용할 경우에는 데이터는 이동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도 스마트폰이 컴퓨터에 뜨지 않습니다. 당연히 전원 케이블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데이터 케이블은 조금 더 비싸겠죠. 연결을 하실 때 꼭 전원 케이블인지 데이터 케이블인지를 확인하시고 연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결을 끊을 때는 그냥 케이블만 뽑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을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미러링 방식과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다르게 이용을 했었는데요. 이제 휴대폰 연결 앱을 이용을 해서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연결한 후에 미러링도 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 앱도 전부 컴퓨터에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기능을 이용하려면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시고 여기에 휴대폰 연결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러면 휴대폰과 연결이라고 나오죠. 이 앱을 실행해서 휴대폰과 컴퓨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혹시나 이게 없을 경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해서 이용하셔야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들어가신 다음 휴대폰 연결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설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거의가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휴대폰과 연결이라고 있죠? 이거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설치가 이미 다 돼 있는 분들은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고 휴대폰과 연결 그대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휴대폰과 연결 실행할게요. 자, 저는 지금 바로 떴는데요. 여러분 컴퓨터에서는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업데이트를 하는데 시간이 약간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PC에서 모바일 장치 사용이라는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전화 걸기 및 받기, 메시지로 대화 계속하기, PC에서 모바일 알림 보기 이런 기능들을 제공한다고 하죠. 장치를 선택할게요. 안드로이드 선택합니다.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에 로그인을 해야 되죠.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계정은 가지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로그인 합니다.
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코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을 해서 PC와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미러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스마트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기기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설정 선택하고요. 기기 간 연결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기 윈도우스와 연결이라고 나오게 되죠. 여기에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러면 PC에서 휴대폰 사용이라고 나오고요. 모바일 장치와 PC 연결, 윈도우 PC가 없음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는 PC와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모바일 장치와 PC 연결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PC에 QR코드가 보이냐고 물어보죠. 자, QR코드 여기에 있죠. 자, 이 QR코드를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계속 누릅니다. 사진 촬영, 동영상 녹화 허용해야겠죠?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캔을 하게 되는데요. 이 스마트폰을 QR코드 위에 얹어줍니다. 그러면 바로 인식이 돼요. 자, PC에서 여기에 코드가 나오게 되죠. 이 코드를 스마트폰에 그대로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 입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 계속 누릅니다. 그러면 윈도우와 연결 SMS 전송 허용하겠냐고 물어보죠. 허용합니다. 허용합니다. 전부 허용해 주셔야 되겠죠. 연락처도 허용하고요. 알림도 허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치 연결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PC에서도 디바이스를 준비할 시간을 달라고 하죠. 자, 그 다음 완료합니다. 그러면 완료가 되게 되고 모두 완료되었다고 PC에 보이게 되죠. 계속합니다. 자, 그러면 연결 앱에 온 걸 환영한다고 나오고요. 시작하기 누릅니다. 자, 이제 PC에서 문자도 보낼 수 있고요. PC에서 모바일 앱을 이용할 수도 있고 전화를 걸 수도 있고 내 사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건너뛰기 하신 다음 휴대폰과 연결창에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미러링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휴대폰과 연결창 좌측에 보시면 휴대폰 모양이 보이죠? 자, 이 휴대폰 눌러줍니다. 그러면 모바일 화면을 로드하는 중이라고 나오고요. 권한 설정하라고 하죠. 자, 휴대폰을 보시게 되면 여기 시작하기라고 나오죠. 녹화 또는 전송하겠냐고 물어봅니다. 시작하기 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과 동일한 화면이 PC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C에서 카카오톡을 실행하면 스마트폰에서도 카카오톡이 동시에 실행이 되겠죠. 자, 그 대신 이 PC에서 실행되는 것은 PC 자체적으로 실행되는 게 아니고요. 스마트폰에서 실행되는 화면을 PC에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PC에서 실행되는 앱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즉, PC의 속도가 빠르건 늦건 스마트폰 속도와 상관이 있지 PC 속도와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다음 PC에 나오는 스마트폰 화면을 확대를 할 수도 있죠.
자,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앱들 그대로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손으로 터치하는 대신 마우스로 터치하는 것만 다르지 나머지는 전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PC에서 스마트폰을 미러링해서 띄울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전화, 메시지 이런 기능도 전부 이용할 수 있죠. 자, 메시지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메시지가 나오죠. 이 경우는 미러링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원래 화면 그대로 나오고요. PC에서만 작동이 되게 됩니다. 자, 스마트폰에서 메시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동일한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PC에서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까요? 자, 여기에 있는 메시지 버튼 누르시고요. 받는 사람 클릭해 줍니다. 자, 번호를 입력하면 연락처가 바로 뜨게 되죠. 스마트폰과 지금 연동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선택하시고요. 메시지에 그대로 입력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전송해 볼게요. 그러면 전송이 됐죠. 그리고 스마트폰에도 그대로 메시지 전송된 게 보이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통화도 가능하겠죠. 자, 통화 버튼 누르면 PC에서 전화 걸기 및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모바일 장치와 PC가 페어링이 돼 있어야 되고요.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야 됩니다. 떨어진 곳에서는 할 수가 없겠죠. 자, 바로 옆에 있고 블루투스가 켜져 있으면 통화를 PC에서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연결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블루투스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이제 페어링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과 PC가 연결이 돼서 통화를 PC에서 할 수 있죠. 페어링 시작합니다. 블루투스 설정합니다. 장치 확인하죠. 스마트폰에서 윈도우와 연결하겠냐고 물어봅니다. 허용합니다. 윈도우에서 검색한다고 하죠. 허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치 연결이 되게 되고요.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PC에 나오는 이 번호가 스마트폰과 일치한지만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장치가 블루투스를 통해 페어링 된다고 하죠. 계속합니다. 그러면 이제 PC에 키패드가 나오게 돼요. 여기서 번호만 눌러서 그대로 통화를 할 수가 있겠죠. 연락처도 검색이 그대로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사진을 누르시게 되면 스마트폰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 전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PC로 옮기고자 할 때는 사진을 클릭해서 바탕화면으로 그냥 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복사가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자, 간단하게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PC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진뿐만이 아니고 동영상도 전부 가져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앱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앱들을 전부 확인할 수 있죠. 이 앱들 PC에서 그대로 이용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동 중에 갑자기 팩스 보낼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료가 PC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또 자료를 옮기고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PC에서 모바일 팩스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PC에서 모바일 팩스가 실행되죠. 이렇게 하면 PC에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팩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앱으로 오게 되면 휴대폰 화면 열기가 또 나오죠. 자, 화면 열기 누르면 다시 미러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미러링 기능을 따로 이용하고 했었는데 이제 미러링부터 사용하는 기능까지 모두 휴대폰과 연결 앱 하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휴대폰과 연결 앱을 이용해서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간단하게 연결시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휴대폰과 연결 앱 우측 상단에 보시면 톱니바퀴 설정이 있죠. 자, 이 설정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 좌측에서 내 디바이스 선택하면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이 나오게 되죠. 자, 컴퓨터 한 대와 스마트폰 여러 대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장치를 연결하려면 여기서 또 플러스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여러 대가 연결돼 있을 경우 기본 값을 어느 것을 줄 건지 여기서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기본 값에 체크가 돼 있죠? 여러 대 있으면 이 기본 값을 바꿔서 설정하시면 항상 자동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필요 없으시면 우측 상단 점색의 버튼 누르시고요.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제거를 했더라도 언제든지 추가하려면 다시 장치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연결을 끊을 경우에는 스마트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기기 간 연결 들어갑니다. 그리고 윈도우와 연결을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이 끊어지게 되겠죠. 여기 보시면 오프라인이라고 나오죠. 이제 연결이 끊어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마트폰과 PC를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앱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고요. 자료도 간단하게 공유할 수 있고 통화나 메시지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